준비된 상태에서 하는 게 회의지, 이건 아침에 모여서 무슨 수다 떠는 거하고 다를 게 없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? 자, 오늘의 사연 읽어볼게요. 소통은 없는데 회의는 자꾸 늘어나요. 처음엔 직원들끼리 그리고 상사와의 소통이 잘 안 돼서 업무에 차질이 많이 생겨서 주간회의가 생겼대요. 근데 회의가 늘어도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건의를 했더니 아침 회의가 또 생겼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매일 회의하고 주간 회의하고 그러는데, 가장 문제는 정작 해야 되는 얘기는 하지 않고 아무도 체크하지 않고 해주지도 않아요. 여전히 소통은 안 되고 업무는 그대로인데 회의만 계속 늘어나서 잘 되던 업무도 안 되는 느낌이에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게 이 회사가 교육을 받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예, 외부 컨설팅이나 아니면 자기계발 강의를 좀, 어, 회사 전체가 좀 들어야 되지 않을까. 왜 그러냐면 회의의 모-, 목적이 뭔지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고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회사에서. 회의라는 건 말잔치가 아니에요. 그냥 되도 않는 아이디어 내놓고 수다 떠는 게 회의가 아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경영서적들이나 자기계발서들을 읽어보시면 회의라는 건 충분히 아이디어들이 생겼을 때 그의 결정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게 회의지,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 하는 건 회의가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경영학자들도 많아요. 저도 그 중에 하나거든요. 회의란 건 항상 시간, 그리고 그 회의의 목적, 이게 사전에 다 이제 공지가 된 상태에서 준비된 상태에서 하는 게 회의지, 이건 아침에 모여서 무슨 수다 떠는 거하고 다를 게 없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? 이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땐 중소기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직원 교육이나 아니면은 경영 컨설팅이나 이런 걸 별로 안 받아보신 회사 같아요. 그래서 이 상사분들까지 싹 다 교육을 좀 받으실 필요가 있고요. 가장 좋은 건 외부 컨설팅을 강력하게, 어, 회의에서 주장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업무 효율성이 떨어졌다는 걸 숫자로 보여주셔야 돼요. 숫자. 이런 것들을 수치로 보여줘야지, 왜냐면 주관적인 말로 하면 무시당하세요. 그러니까 수치로 보여주시면서 외부 컨설팅을 했던 회사들의 사례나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살짝 언급하시면서 그 정도까지는 본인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상황에서 그냥 사원인 직원이 이 조직 문화를 바꿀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. 예, 이건 본인의 잘못은 아니니까요. 회의에 관한 이런 내용이나 소통에 관한 걸 한번 건의를 드려보세요. 외부의 도움이 필요하신 회사 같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제가 해답이 됐는지 모르겠네요.